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요즘 떠오르는 4차 산업의 기대 분야 메타버스가 난리입니다. 메타버스 대표 기업의 주가들은 연일 상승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라운드힐이 내놓은 메타버스 ETF의 성과는 지지부진하기 때문인데요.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메타버스 대표 기업들의 주가와 메타버스 ETF의 가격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연일 상승하는 메타버스 기업들의 주가와는 달리 메타버스 ETF의 주가는 성적이 좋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mismatch는 중국의 플랫폼 기업들의 규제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현재 미국 뉴욕에 상장되어 있는 메타버스 ETF는 텐센트 등 중국 IT 기업들의 주식을 비중있게 싣고 있는데요. 이런 중국 기업들의 주식들의 주가가 폭락하면서 ETF 수익률도 영향을 받아 함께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6월 30일에 미국 자산운용사 라운드힐 인베스트먼트는 세계 최초로 메타버스 투자를 테마로 한 메타 ETF를 상장시켰고, 이 ETF에는 엔비디아가 8.31%, 마이크로소프트가 5.05%, 로블록스가 4.78%, 텐센트가 4.45% 등을 담고 있고, 국내 기업으로는 삼성전자가 0.95% 포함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상장된 지 두 달 만에 메타 ETF의 순자산은 5,400만 달러, 한화로는 약 634억 원을 넘어섰고, 이 가운데 국내 투자자가 순매수한 규모는 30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해외 ETF지만 국내 해외 주식 개인 투자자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던 셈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상장 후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등 두 달이라는 짧은 기간이기는 하지만 좋지 못한 성적을 보이고 있어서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다시 최근에 성과를 보니까 반등하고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서 투자자분들에게는 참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메타 ETF가 상장됐던 6월 29일 이후로 보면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둘 다 11%가량 상승했었지만 편입 비중 상위 종목 중 하나인 중국의 텐센트의 주가는 마이너스 20% 정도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3일 중국은 온라인 게임은 정신적 아편이라며 비판을 했고, 이 발언은 중국 당국이 게임 산업을 규제하겠다는 신호탄으로 해석이 되자 곧바로 텐센트의 주가가 더욱더 폭락했는데요. 이날 텐센트의 주가는 446 홍콩달러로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고, 이는 올해 최고치였던 1월 25일 766 홍콩달러 대비 40% 이상 하락한 수치입니다. 거의 주가가 반토막이 나있는 엄청난 하락 장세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텐센트도 그렇고 코덱스 미국FANG플러스 ETF에 포함되어 있는 바이두나 알리바바도 그렇고 살아나긴 할까 의심이 될 정도로 상황이 안 좋기는 합니다. 현재 중국 정부는 전기차와 반도체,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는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산업을 키우고 있는데, 이러한 플랫폼 기반의 빅테크 기업들은 규제를 강화하며 정신없이 때리고 있기 때문에 살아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것이 현재 시점에서의 판단입니다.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고 있다. 지난해 10월 엔비디아 CEO인 젠슨황이 메타버스 시대의 도래를 예고하며 한 말입니다. 그는 미래에는 메타버스가 인터넷의 뒤를 잇는 가상현실 공간의 주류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그래서인지 전 세계가 그야말로 메타버스에 푹 빠져 있습니다. 올해 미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 IPO 시장의 최대 키워주 중 하나는 바로 메타버스가 차지하고 있고요. 전기차와 2차 전지에 대한 신호탄을 쏘아올린 것이 테슬라인 것처럼 메타버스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것은 미국의 게임 플랫폼 기업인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는 올해 3월에 뉴욕증권 거래소에 상장했고 그 후 현재까지 약 20%가 넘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그동안 컴퓨터와 인터넷, 스마트폰 등과 같은 기술 발전에 따라 구체화되어 왔는데요. 체감하기가 어렵고 아직은 먼 이야기라는 인식 때문에 투자자들의 시야에서 벗어나 있었지만 지난 3월 로블록스의 상장으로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폭발했고 현재는 미국의 대표 기술주 기업들인 엔비디아와 페이스북, 아마존닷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메타버스의 미래를 보고 메타버스 열풍에 올라타며 투자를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해 50조 원 수준에 그쳤던 전 세계 메타버스 시장의 규모가 10년 뒤인 2030년경에는 약 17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시장이 이렇게 급격하게 관심을 받으며 성장하게 될 것으로 여겨지는 이유는 이번 코로나19를 계기로 비대면 채널의 활용성이 높아지면서 빠르게 몸짓을 키웠는데 향후 더욱더 가파른 성장세가 예상된다는 분석 때문입니다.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 메타버스는 우리가 사는 현실과 가상세계를 양방향으로 연동하는 개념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2의 인터넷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요. 아직은 메타버스가 초기 단계지만 제2의 인터넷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메타버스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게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산업의 초기 단계인 메타버스에 대한 투자는 역시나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의 시장 규모는 이처럼 점진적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특히 산업적으로는 하드웨어 분야에서는 VR이나 AR 관련 장비 제작업체들의 성장이 주목되고, 소프트웨어 쪽은 플랫폼 업체나 플랫폼에서 구현되는 콘텐츠 제작업체나 시뮬레이션 개발업체들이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헬스케어나 엔지니어링, 건설, 유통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메타버스 기술 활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를 게임이나 SNS 등 일부 플랫폼 기업에 국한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업계에서는 메타버스가 이제 막 떠오르기 시작한 신생산업이라 중국 기업들을 대체할 마땅한 투자 종목을 찾기 어렵다고 난감함을 표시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메타 ETF가 나왔을 때부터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것이 일반 IT 기업들의 종목을 담고 있어서 다른 상품들과 크게 차별화가 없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존에 우리들이 투자하고 있던 ETF와 크게 차별점이 없으면 굳이 투자를 옮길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의견들이 나왔었는데요. 앞으로 이 메타버스 관련 산업들이 더 발전돼서 다양한 산업군에서 투자를 받을 수 있어야 차별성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현재는 산업의 초반 단계니까 이익을 크게 보지 못하더라도 미래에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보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하라는 관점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덱스 미국FANG플러스 ETF에서도 중국 기업들이 말썽이었는데 이 메타 ETF에서도 중국 기업들이 말썽이니까 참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마음이 심란하실 것 같습니다. 과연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중국 당국의 영향을 벗어나고 언제쯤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국에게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이런 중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을 잘 파악하시고 항상 염두하시면서 자신이 투자하시는 분야에 나쁜 영향은 없을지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모니터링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좋은 정보로도 항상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간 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